네, 안녕하세요. 리비르입니다. 지난번에 여기 밑에 설치한다고 얘기만 하다가 끝났었죠. 자, 여기다 설치해주고 다시 밑에 메꿔주고요. 돌 하나 남는 건 넣어주고, 그 다음에 시계를 가동. 그러면 전기를 원래 저 끝자리 생산하고 있었는데 중간자리로 바뀌는구나. 그러면 이거 키고 있어야겠다, 이건. 그래야 이걸 좀 완충하지. 어, 완충했다. 그 다음에 와이번 에너지 capacitor 그것도 만듭시다. 일단은 와 에너지 코어. 그럼 draconic이었나? 얘랑 걔랑 둘 다 챙기고 있어보자. 뭐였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마 내 기억으로는 이거예요. 맞네. 역시 좋은 아이디어, 좋은 기억력이야. 왜 저거 draconic flux 축전기가 같이 깨지냐? 이거 버그네 또. 아, 정말 이런 버그 너무 좋아. Require가 wyvern flux 축전기예요. 이러면 안 되거든. 잠깐만, 얘는 또 draconic flux 축전기인데? 이거 순서를 뒤집어 놨구나. 아니 뭐야, 왜 근데 왜 둘 다 cobblestone이야? 이런 그지 같은 경우가. 모두 충전. 오케이. 모두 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리고 draconic 장비를 좀 더 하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여섯 개 정도만 꺼내가지고. 두, 잠시만. 다, 막, 잠시만. 곡괭이 하나. 도끼가 여기 이 버전, 여기 되나? 기억이 잘 안 난다? 일단 해봐. 아마 근데 도끼는 마지막 등급밖에 없었던 것 같기도 한데, 아 맞다, 이거는 양쪽 이거만 하면 되지. 와이번 곡괭이. 아, 도끼 있었네. 칼 있고. 괭이는 없어. 괭이는 바로 드라코니움이야. 오케이, 꽉 풀 충전 버리고, 이제 저는 이제 화염 저항이 붙었습니다. 와이번 장비는 화염 저항이 기본 옵션이죠.
Quest, quest. 아, 엔더 치킨을 잡으면은 드래곤의 심장이 나온다고 써있는데 엔더 치킨 나 잡기 귀찮은데. 옛날에는 진짜 무참히 깨졌었는데 이번에는 안 깨질 자신이 좀 있긴 해요. 물론 그거는 나의 바램이겠지만.
I stopped asking for forgiveness, 'cause you should know only fools tread with the angels. Fear to go, but you keep trying to get too close. Save myself by turning into stone. So save your judgment, 'cause you just don't Some things never change, never change.
맨 마지막 이거네. 이거랑 Violet matter,
Oh, guilty and change my ways, leaving crumpled bodies in my wake.
blue matter? 오케이.
Swear I didn't mean to make them break. Swear I didn't mean to make them break. But they're so delicate and so mundane, and they keep coming like a moth
저쪽에 다이아, 아니 에메랄드도 이제 집어넣자. 얘도 자동으로 넣어주는 거 그것 좀 꺼내야겠는데? 어, 또 우리 집 강아지가 또 애타게 또 짖고 있구만. 잠시만, 아까 basic, 어, 얘. 얘 다음 단계로 넘겨야 되는데, Personal. 에너지 condenser 막 이거 내가 만들었나? 에, 에너지 condenser. 애초에 내가 만든 적이 없어? Alchemister chest는? 아, 이건 만들었네. 이거 다음을 아직 내가 안 만들었구나. 아, 이거 하려면 이게 필요한데, 이제 지금 내가 와이번 등급 있잖아. 야, 이제 이게 가능해졌다, 이제 드디어. 원래는 저게 안 됐었는데 이제 됐다. 일단은 흑상자, 그 다음에 수정상자 둘 다 넣었다가 해주고요. 그 다음에 들어, matter 네 개씩. 어, 뭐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네 개. 일단은 아니다, 이거 넣어주고요. 하나, 둘, 쭉 그어서 하나, 둘, 셋, 넷. 얘도 쭉 그어서 하나, 둘, 셋, 넷. 이거 보면은 얘가 이런 식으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돼 있지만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돼요. 시작. 시기가 여기까지 안, 안 닿는 것 같은데 분위기가 맞나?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 키면은 팔, 구, 아니야, 전혀 안 닿아. 잠시만. 나 곡괭이 어딨어.
오, 속도 빨라진다. 역시 저기 안 닿는 거였어. 그러면은 시계 하나랑 이거 하나랑 더 꺼내. 오, 됐다. 시계 하나씩만 더 꺼내자. 가운데다가 배치할 거. 오케이, 됐다. 에너지 컨덴서. 그 다음에 여기다가 dark matter, red matter를 둘러주면 되네요. 야, red matter가 나 얼마 없는데? 아니구나, 그렇게 얼마 없진 않구나. 근데 진짜 이것도 얼마 없긴 하다. 헬로, 로터리. 오케이, 엠케이 투. 에너지 컨덴서 투고, basic 둘러주고 red 둘러주면은 에너지 컨덴서 아까 내가 넣었지? 안 넣었으면 이거 큰일 났네. 어, 넣었다. Basic 눌러주고 red matter 누르면은 personal 이엠씨 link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드디어 이거를 아이템으로 바로 직행할 수가 있어졌어요. 어, 이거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 그냥 뜯어놓자. 들어갈 수 있는 건 들어가겠지. 음, 그렇지. 상자들만 여기로 가게 하고 이제 나머지는 딴 데로 가게 하자. 아까 나 렌치, 초승달, 망치, 오케이. 그 다음에 어, 덕트, 오케이. 그 다음에 서보, 오케이.
Throw a rock into a pond, ripples fade away.
먹을 것 좀 먹고.
Human hearts aren't so lucky.
Those battle scars remain. Oh, I can't let go of the one thing I wanted.
여기 있는 애들도 꺼내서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는데 잠시만. 아, 여기 좀 부수자. 음, 여기가 참 애매하다. 어떻게 처리해야 되지? 어, 시간이 벌써 이렇게. 자, 이번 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